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정부가 제2차 서해5도 종합발전 계획 수립을 본격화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코로나19 여파로 인천 지역 어린이집 휴원이 장기화되면서 어린이집에 대한 지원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환경부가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 관련 최고 의사결정 기구인 수도권 해안 매립조성위원회를 소집해 수도권 매립지 2025년 종료와 공동 대체 매립지 조성 방안을 협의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공항 정규직 전환 갈등이 숨고르기에 들어갈 전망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정부가 제2차 서해5도 종합발전계획 수립을 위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행정안전부는 지난달부터 이달 초까지 서해 5도의 마을 이장과 어촌계장 등 주민 대표들이 참여하는 간담회를 진행했고, 정부 측에서는 행안부와 인천시, 옹진군 관계자들이 참석했다고 전했습니다. 한 달 동안 진행된 간담회에서는 모두 56건의 의견이 제안됐으며, 내용은 백령공항과 연평신항, 노후주택, 경제활동 등 정주 환경과 관련된 내용들이었다고 신문은 보도했는데요. 제2차 서해5도 종합발전계획은 현재 국무총리실 주재로 수립이 추진되고 있는데, 행안부 관계자는 주민 의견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논의를 이어가겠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볼까요? 인천국제공항에 근무하는 보안검색 1,902명을 특수경비원에서 청원경찰로 직고용하려는 인천공항공사의 계획이 속도 조절에 들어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7일 인천공항공사가 미래통합당 인국공 공정채용 TF와의 만남에서 당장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채용할 계획은 없다. 시간을 갖고 의견을 수렴하겠다는 설명을 내놨다고 신문은 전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보안검색 직원의 직고용 추진에 대한 구본환 인천공항공사 사장의 입장 변화로 해석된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